오늘은 키네마스터 기능 업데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 저는 안드로이드 폰이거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키네마스터를 검색해 보세요. 키네마스터. 저는 지금 최근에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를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업데이트를 하시면 돼요. 새로운 기능이 광고를 시청하면 프리미엄 에셋을 다운로드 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 에셋을 이용해서 편집한 프로젝트를 내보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
무료 버전에서는 프리미엄 에셋 중에 유료인 거는 다운로드를 할 수 없었거든요. 근데 광고를 시청하면 다운로드 할 수 있다고 바뀌었네요. GIF 파일 움짤이라고 하죠. 그 애니메이션 동작을 지원합니다. 동영상 레이어의 속도 조정. 그동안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속도가 2 이상 됐을 경우에 8인, 예를 들어서 애매한 뭐 8이나 7이나 됐을 때는 되게 딱딱딱딱딱딱딱 꺾이듯이 됐어요. 근데 이제 뚜루루루루 이런 식으로 다 된다라는 거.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러 갈게요. 키네마스터 앱을 열고 앱이 너무 많아. 다시 한번 기능, 종소리, 스피드, 즐겨보기. 이렇게 이젠 스피드가 지원이 되고요. GIF 움짤 이미지도 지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프리미엄 에셋. 유료로만 썼던 거를 이렇게 광고를 시청하면 무료로 된다는 소식입니다. 미디어를 하나 다운로드 이렇게 배경을 백그라운드를 깔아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GIF 이미지가 있었어요. 이 GIF를 가져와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적용이 되죠? 동영상 하나를 가지고 와볼게요. 중간에 진짜 4배속 이렇게만 해도 딱딱딱딱딱 꺾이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잘 안 했었어요. 어색하니까. 근데 이번엔 제대로 됐을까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이렇게 속도 지원이 되네요. 키네마스터 이용해서 추가 기능 하나만 여기에서 더 가르쳐 드릴게요.
오디오.
내가 원하는 곳에 이 빨간색 선을 위치시키고요. 원하는 곳이라는 건 내가 음악을 추가하기를 원하고자 하는 위치에 시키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겠다 하면은 여기 맨 처음에서 이제 오디오를 눌러주세요. 오디오를 눌러주시고 다운로드는 내가 받은 노래는 여기 곡이라는 곳에 있고요. 다운로드 받은 음악은 여기 상단에 음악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효과음은 여기 두 번째 효과음에 있고요. 자, 왕관 모양이 유료 에셋이라는 거고요. 더 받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상점을 누르시면 됩니다. 상점을 누르셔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노래나 이런 것도 요즘 나왔네요. New라고 나온 거는 새로운 음악이고요. 저는 요 크리스마스 음악을 한번 깔아볼게요. 플러스를 누르셔야지 아래에 깔려요. 플러스를 안 누르시고 그냥 체크를 누르시면 이 아래에 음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래에 이렇게 음원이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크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음원이 두 가지, 동영상과 음악에서의 음원이 두 가지가 겹치잖아요. 그럴 때 하나의 음원을 꺼줄 수 있는데요. 음원을 끌 때는 음원을 클릭하고 내가 조정하고자 하는 그 영상이나 어떤 클립을 클릭을 해서요. 여기 오른쪽에 음원 표시가 있죠. 요걸 눌러서 소리를 이렇게 끄시면 돼요. 그럼 이제 노래만. 자, 노래가 이렇게 끝났는데 정상적으로 만약에 영상의 길이가 짧아서 노래가 이렇게 끊기듯이 끝날 경우에 조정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요 왼쪽에 톱니바퀴 모양 있잖아요. 톱니바퀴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다른 거를 클릭하고 있었을 경우에 톱니바퀴가 안 나오는 거예요. 보시죠, 왼쪽에. 그러니까 화면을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그러니까 이 에셋, 이런 뭐 음원 에셋이라든지 이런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누르지 마시고 여기 그냥 여기 배경 화면을 저는 눌렀습니다. 네. 여기 바탕 하단에 그랬을 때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 여기에서 오디오에서 오디오 페이드 아웃이 있습니다. Fade in은 처음 들어갈 때 음원을 0에서 시작해서 키워나가겠다. 페이드 아웃은 큰 거에서 이제 줄여나가겠다 이런 뜻이고요. 2초 전부터 줄이겠다 그런 뜻이에요. 이거를 활성화시켜서 체크를 하시면 어떻게 끝나냐면 이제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끝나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셔서 추출을 하시면 됩니다. 네, 새로 바뀐 기능과 오디오 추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